네, 안녕하십니까. BMW로 보는 세상 BMW 김민석 주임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사 시리즈 차량 들고 왔습니다. 사 시리즈는 현재 컨버터블 차량, 쿠페 차량, 그란쿠페 차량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서 지금 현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사 시리즈 중에서도 그란쿠페 차량입니다. BMW 내에는 정말 이름 모르게 영어로 되어 있는 명칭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그란쿠페는 문짝이 네 개라고 봐주시면 되고, 쿠페는 두 개, 컨버터블은 top이 열리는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픈카를 말하죠. 그래가지고 외관 색상 같은 경우에는 케이프요크그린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뭐랄까 영롱하면서도 요즘 젊은 분들, 특히나 여성분들도 요즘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도 좋다고 하지만 케이프요크그린 색상까지도 조금 많이 선택을 해주시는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음 제가 한번 촬영을 하려고 한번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현재 피 투 모델로 나오고 있어요. 피 투 모델로 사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 전 모델 이번 연도 들어와서 이번 연도 중순 때까지는 피 원 모델, 뭐 엘씨아이 모델로만 판매가 되어 있었는데 그 모델은 단점이 있었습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무엇인지 아실까요? 바로 어라운드뷰 기능이에요. 이 차량은 어라운드뷰 기능이 들어간 피 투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 시리즈 그란쿠페 차량도 옵션 측면에서 정말 빠지는 거 없이 편의 기능이면 편의 기능, 자율주행에 필요한 그런 기능들도 너무 좋고, 그리고 BMW의 정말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안전에 대한 옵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Emergency call, 그리고 active protection과 같은 그런 옵션이 정말 잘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laughs> 이 그란쿠페 차량 또 케이프요크그린은 제가 유튜브 영상에도 조금 많이 올려드렸어 가지고 뭐 간단하게 실내외를 살펴보시긴 할 텐데 설명은 정말 간략하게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이시면은 뭐 당연히 항상 제가 첫 번째로 꼽는 블랙 그릴 탑재가 되어 있고, 확실히 뉴트리아 이빨 같은 느낌을 나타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봐주시면은 꺾쇠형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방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웰컴 라이트까지도 잘 적용이 되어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 섀도우 라인으로 디자인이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스포티하면서도 남성분들도 좋아하시고 여성분들도 좋아하시는 차량입니다. 보통 대부분은 제 고객님들은 이십 대, 삼십 대 고객님들이 참 많았는데 어, 최근에는 사십 대 고객님까지도 굉장히 이쁘다 라고 하면서 저한테 연락을 한번 주셨어요. 측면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많이 달라지진 않았어요. 캐릭터 라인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거는 똑같고, 도장색과 블랙 하이 글로시로 투톤 조합을 이루는 사이드 미러, 이런 부분들은 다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거, 사 시리즈 그란쿠페에 들어가는 이 휠 디자인이 상당히 날렵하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레드 캘리퍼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강력한 성능을 내는 것처럼 보이면서 디자인적 효소 잘 만들어낸다 라고 저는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솔직히 말하면 라인은 삼 시리즈와 거의 동일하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루프 라인에서부터 딱 떨어져서 스포일러를 통해 딱 올라가는 이런 느낌들이 상당히 인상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 시리즈 그란쿠페 차량 정말 많이 봐주신다 라고 저는 설명드릴 수 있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뭐 유튜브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에스유브이 차량을 참 좋아해요. 그렇지만 제가 세단을 사야 된다 라고 하면은 저는 이런 사 시리즈 혹은 정말 고급스러운 칠로 갈 것 같습니다. 그만큼 사 시리즈 차량 외관에서 오는 이런 이쁨도 너무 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 봐주시면은 달라진 점, 리어 램프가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은 원래는 어떤 거였냐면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지만 리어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이게 이뻐서 저보고 상담도 받으시기는 합니다. 그만큼 조금 야간에 보면 이쁜 모습 확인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봐주시게 되면은 뒤 유리까지 전부 다 열리는 방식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엄청 좁지는 않아요. 삼 시리즈와 대체적으로 거의 동일한 트렁크 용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가 있는 짐도 실으시기에 불편은 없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사 시리즈 그란쿠페 차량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삼 시리즈나 오 시리즈만큼 금융 상품이 엄청 좋지는 않습니다. 뭐 삼 시리즈는 저금리 할부가 되고 오 시리즈는 무이자 할부가 됩니다. 하지만 사 시리즈는 그런 식으로 좋은 혜택이 없죠. 근데 그러면 사 시리즈 차량을 왜 그런 돈을 주고도 사냐? 절대 아닙니다. 사 시리즈 차량은 기본 할인 가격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할인 가격에서 오는 메리트를 맘껏 즐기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쨌든 뭐 곧 출고를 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안쪽에 타기에는 좀 그렇고 간략하게 밖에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전체적인 실내 색상은 모카 색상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많이 조금 찾아봐 주시는 색상 중 하나입니다. 디카 스티어링 휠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으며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운전자 중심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운전을 하면서도 정보 습득 측면에서 부족함 없습니다. 소재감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잘 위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정말 그 윗급인 뭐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 뭐 칠 시리즈 차량만큼의 고급감은 아니지만 이 가격에서는 정말 합리적으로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toggle식 기어 노브와 iDrive 컨트롤러, 폴더와 무선 충전 트레이까지 잘 위치해 있고, 이런 럼비클 인테리어도 상당히 스포티하게 잘 탑재를 해준 것 같네요. 어떠신가요? 이 차량 지금 어라운드 뷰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라운드 뷰가 이전에는 탑재가 되어 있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탑재가 되어 있어서 확실히 이렇게 주차하시거나 이러실 때도 편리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도어 트림도 봐주시면 이런 모카 색상, 그리고 블랙 가죽, 크롬 소재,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색상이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모습 봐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 시리즈 그란쿠페 차량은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저속에서 순간적인 토크감을 느끼시기에도 굉장히 좋고, 뭐 고속에서 속도 백사십, 백오십이 넘는 속도에서 솔직히 백구십 마력이라는 출력은 언제나 조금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하이브리드를 통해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는 느낌이 굉장히 잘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장점이 좋죠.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지 않은 모델들 대비해서 연비가 많게는 정말 이, 적게는 일 정도까지도 올라가니까 정말 충분히 많이 주행을 하신다고 하면 유류비 측면에서도 확실히 이득을 가져가시는 거죠. 이 차량은 현재 후퍼옵틱 케이비알이라는 제품이 현재 시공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보통 고객님들 해외 외제차 구매를 하시면은 보통 후퍼옵틱 지케이라는 상품으로 많이 안내를 받으시겠지만, 저는 후퍼옵틱 지케이보다도 딜러 시공가로 약 이십만 원 더 비싼 후퍼옵틱 케이비알 제품으로 기본 썬팅 제공해 드릴게요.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사 시리즈 차량 금융상품은 엄청 좋게 형성이 되어 있지 않지만 저한테 연락을 주신다고 하면은 정말 어디서 받으신 견적보다 더 좋은 견적, 더 좋은 할인으로 한번 안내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정말 사, 제 유튜브 영상 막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회수가 엄청 많지는 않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항상 사 시리즈 차량 올릴 때마다 조회수가 정말 많이 터졌거든요. 이번 영상도 조금 많이 잘 터졌으면 좋겠네요. 좋아요와 뭐 구독 이런 것들 정말 좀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